여러분, 너무 너무 답답해가지고 가슴이 막힐 것 같았는데 우리가 아, 죽을 것 같았는데 어머 살겠네.
죽을 것 같지 않았어?
어머 이를 어떻게 해. 아저씨 고마워요. <laughs> 살겠다 진짜. 왜?
화분 봤을 때 주웠는데 달팽이 있었어.
아, 진짜 깼어.
어머, 어떡해.
아,
민달팽이.
달팽이가 뭐 어찌한다고 자기한테. 나 그런 거 하나도 안 무서운데. 아, 꽃도 폈다. 아, 진짜 못 살겠다 진짜. 아유, 약한 척하기는 진짜.
놀랬지?
아, 나 이거부터 실어야 되겠네. 여러분, 이 소파 멋지지 않아요?
맞죠?
둘 데가 없네. 이거 어떻게, 이거 갖고 갈까? 어떻게 싣고 가지? 어머나, 교회 갖다 놔야 되겠다.
교회 그 있잖아. 식당 옆에다가 갖다 놔요.
그래. 짱인데.
응. 천 씌우면
다 앉아봐야지. 안 씌워도 돼. 이거 딱인데.
아니야?
우리 남편.
안으로 깊으니까.
아유, 있는 것도 집에 못 갖다 놨는데. <laughs> 예, 스파트필름. 자, 요거 한 개. 아우, 겨우 한 개. 예, 겨우 한 개. 나는 또, 명이나물이 하길래 난 또 큰 거 뭐 있는 줄 알았네. 아,
내가 진짜 몇 개 모르고.
이라더니. 여기 담아서 가자. 아이씨. 여기 담아서 가자. 왜 이러냐, 진짜. 자, 이렇게 담아서 가겠습니다. 물을 좀 넣어서 가야 되겠네. 자, 와, 산세베리아. 산세베리아가 이렇게 많이 버려져 있네요. 어떻게 할까요? <laughs> 기분이 좋군요. 여러분 또 기쁘시죠? 어메, 어메, 아이고, 들켜버렸네. 들켜버렸네. 저기 왔다, 저기 왔다, 돌아가자. 저기, 어머야. <laughs> 이건 뭐야? 어메. 이거하고 이거하고 뭐 누가 이긴겨?
야가 이겼지?
아, 진짜 난 그거 있다. 얼마 전에 주웠다.
그 죽었다가 했어?
좀 그래서 좀 두고 봐야 돼요.
파키라? 파키라?
아, 진짜 나 이거 있다.
산세베리아? 내 거 주워놓고도 안 가져가.
산세베리아. <laughs> 아이고, 이 미리 얘기하지. 누구 준다 그래가지고 뒀더니 그냥 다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. 라돈 덩어리요? 아, 라돈 묻어.
라돈 묻어.
아유,
여기 절대 오지 마세요, 여러분. 우리가 다르다.
죽어.
우리가 다 알아서
막 다니다, 막 다녀. 어머, 저 밭에 꽃 폈네요. 와, 어?
땡겨, 땡겨.
이 집, 이 땅 주인은 뭐 하길래 이렇게 땅을 놀리고 있어. 땅도 삼각형에 조금 손바닥만한데, 요만한데, 또 집도 한 채 있네.
바빠.
아이고 세상에. 그렇게 조그만한데 뭐가 바쁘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있냐?
바빠.
어? <laughs>
내가 잘한지, 뭐 콩나물인가 뭔가에다가 <laughs> 명이나물이랑 무늬랑 합분이야.
그래서 저 유채나물은 지 혼자 저래 놓는겨. 어머, 돌겠다, 야. 아, 야, 잡초만 무성하네.
그러니까 제주도하고 저 위에 집 뭐야, 담양하고 합해놓은 것 같아.
큰일 났네. <laughs> 나 어떡하냐. 사람들 놀래겠다, 진짜. 아, 진짜. 아유. 근데 우린 또 다른 데 가야지. 여러분, 우리가 저번에 후레지어 주신 그 자리에 뭘 이렇게 많이 버려놨는데 여기 싹이 올라오고 있는데,
그때 양파 같은 거 있잖아.
이거 알뿌리를
양파 같던, 응, 응.
농사 짓는 사람들이 저렇게 버리고 있잖아요.
응, 여기.
저기. 이거 뭐지?
몰라.
한참 들어가야 된다. 잘못하다가 부러지겠는데?
진짜 이 봉대에서 나온 거야. 그때 그 양파 같은 게.
뭐 이거 어떻게 뽑아? 어떻게 뽑았어, 저? 당신?
쑥.
쑥?
응.
안 뽑아줘.
쑥. 쑥.
나, 이거 뚝 부러질 것 같은데. 호미 들고 다녀야 되나, 이제?
이건 쑥 뽑은 거고. 이건 뚝 부러진 거.
아, 버려! 아, 에이!
예!
에이! 어우, 어떻게, 집에 가서 문자 먹을려?
아이고.
아이고, 왜?
마트 갔더니 살 게 없더라. 다 요리해야 된 게.
<laughs> 참네. 시켜 먹고. 어? 뭐 해 먹어야 되나?
굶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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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굶어. 뭘 시켜 먹어. 굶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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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굶어.
아이고, 좋겠다.
밥 좀 주세요!
굶어도 살 수 있으니까 좋겠다. 나는 굶어서 어이!
아, 성질 봐봐.
<laughs> 아, 그러네. 아, 그러면 안 되겠다.
그죠.
아우, 나 새롭게, 새 사람.
이거 다 뽑아다 어찌려고.
그러면, <laughs> 몰라, 그냥 해보는 게야, 그냥. 그냥.
벌레, 벌레, 벌레.
어디에?
벌레, 여기, 여기, 여기.
아이고, 그런 거 갖고 뭐 그러냐.
먹어라.
<laughs>
새뿌리 때문에 치워주는 게 좋아. 차와, 차와.
뭐 찐다고?
꽃, 꽃, 저거.
저 꽃이요?
꽃. 저거, 저거 꽃.
농장, 그런데.
이렇게, 이렇게 피는 거.
<laughs> 꽃이 그렇게. 아무튼 누구 같다?
이렇게, 이렇게 피잖아, 꽃이.
학교를 좀 더 다녀야 되겠어.
학교?
학교 좀.
야간 나와서 그래.
아, 만경강.
이거 만경강이에요?
아, 예. 아, 저기, 물오리들인가, 뭐, 놀이들. 보여요, 여러분?
응.
가족들이.
조류독감 위험해.
<laughs>
아, 왜? 조리복공 위험하지.
감성. 진짜 완전히 제로 쩔어. 진짜. 아, 보세요, 여러분. 와, 너무 답답해가지고. 어제부터 컨디션이 두 사람이 안 좋았는데, 하늘이 여기만 좀 뚫렸다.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그 문근영하고 저기 무슨 마을?
나무랑 찍으니까 멋지다. 나무랑 찍으니까.
마을이라는 드라마 찍었었어요. 문근영이 그 무서운 드라마 그거 몇 년 전에 찍었었어.
몰라, 나 TV 안 봐.
여기가 주요 여기에서 만나는 그 여기 장소였어요.
어.
여기 문근영이가 그 남자 주인공.
저 식구들하고
아, 잘 안 보이잖아.
아니야, 그게 안 돼.
아이씨. 그거 어떻게, 뭐, 보면 보지, 뭐 어쩔 건데. 여기 어떻게 오냐.
어쩌라고, 저쩌라고.
진짜, 똥 싸라고.
알았다. 여기 나무랑 찍으니까 예쁘다, 아까. 나무 걸쳐서 사네. 그죠?
여러분.
어.
야, 조금, 바람도 불고 하니까 가슴이 춥네. 아, 진짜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두 사람
노래 그것 좀 찍어요, 노래.
다리 꼬고.
그 밤편지. 틀어.
<laughs> 당신이 들어야지. 나 이거 하고 있는데.
왜 데이터 나가?
노래 불러. <laughs>
전기세하고 데이터 나가.
노래 불러.
밤편지 어떻게 부르지?
<laughs> 아, 사연이가 맞춰야 되는데.
밤편지 어떻게 부르지?
아, 그날의 반딧불 가까이 띄울게요.
볼까?
<laughs>
포인트가 뭐야? 우리가 아는데. 포인트.
몰라. 이 밤 그게 포인트야 그냥. <laughs> 이 밤이 포인트야.
아니야.
아, 막 옆에서 아저씨가 제 음악을 들어가지고 자꾸 헷갈려.
잠깐만 스톱해봐. 찾아야겠다.
어?
아니, 내가 원래 데이터 300메가바이트밖에 안 되거든. 왜냐하면 카톡밖에 올 일이 없고 카톡도 나가면 꺼나버리거든. 근데 요즘 오버돼가지고는 아, 전기세보다 데이터 값이 더 나오네. 왜냐면 할 일이 없거든. 근데 내가 여러분들 위해서
밤편지를 이 강인데 밤편지를 들어야 돼 우리가 지금? 해봐 빨리 해.
그러니까 안 되는 거 내가 할 줄 알아야지 이거를.
해봐 틀어.
왜 안 되지? 재생. 아, 돈 들어간대요?
데이터 그만. 더 들어가대.
알았다겠어 내가. 잠깐만.
아.
앞에 점핑하자.
아, 이거 보여? 안 보여? 안 보여?
안 보여?
네.
안 보여?
안 보여?
저 오리나 봐.
노래 좀 가르쳐줘요.
불러.
어?
불러.
아, 반주 해주고 가르쳐줘야지. 부르지.
열심히 불러.
필은 충만한데. 내가 제일 많이 부르는 노래가 뭐 차송화밖에 없잖여.
그거라도 열심히 불러봐.
그리워, 그리워.
누가 그리워?
우와, 나 잠수했다, 오리. 엄마, 나와! 나와! 어, 나왔다. 어, 깜짝이야.
죽는 줄 알았어?
어, 딱 나 같은 마음인 줄 알았네. 너무 길게 가면 이게 안 된디야. 우리도 꺼주자.
이것도 꺼야지.